안녕하세요. 테슬라 단기 분석입니다. 테슬라는 제가 아래에 이제 매수를 세 차례 거쳐서 받아볼 예정으로 생각했던 레벨이 이제 154불, 144불, 그리고 134불인데요. 여기가 만약 안 온다면은, 이 가격대를 안 주려면은 이제 지난주 고점이었던 178불 위로 날봉 마감을 해줘야 이제 위의 가격대에서 테슬라를 받아볼 이제 근거가 생깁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지난주 범위, 지난주 저점과 지난주 고점 범위에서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다가 어떻게 어디를 위로 플립해줄지 아니면은 아래로 플립해줄지 이거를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 위로 플립해준다면은 테슬라 바닥이 160불에 나왔을 가능성도 배제하면 안 되기 때문에 위로 플립해준다면은 이제 테슬라 적절한 엔트리를 찾아서 아래 이 가격대를 기다리지 않고 첫 진입을 할 것 같고, 그게 아니라 160불 아래로 날봉 마감 해준다면은 이제 계획했던 대로 이 세 가격대에서 분할로 진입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 레인지 안에서 어떻게 어디로 움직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기서 매수를 받을 근거가 많진 않아요. 그래서 천천히 178불 위를 플립해주기를 기다리면 되실 것 같습니다. 날봉 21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역시 하락 추세가 단기적으로 지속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고, 이 지난주 고점을 넘기면서 날봉 21선 위에서 지지받아주면은 200불까지의 상승이 가능하고, 그리고 비로소 여기를 플립해줘야 이제 테슬라 저점을 컨펌할 수 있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를 아직 저점으로 볼 근거는 없어요. 그래서 성급할 필요 없고 천천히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